부동산 상승기에 김포와 부천 부동산은 경기 서부를 대표하는 도시로 특히 신도시 택지개발과 지하철 호재, 그리고 역세권 개발 같은 호재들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소유자 현황처럼 투자 경험이 없는 젊은 세대들이 최고가에 계약한 사례가 많습니다. 김포와 부천 아파트의 매매 계약 사례를 보면 특히 김포 골드라인과 일 호선, 칠 호선 역세권, 그리고 한강신도시 아파트의 거래량이 눈에 띄게 높았는데요. 삼 년 전에 삼억이었다. 분양가는 사억대였다. 아직도 거품이다. 십억 주고 저길 산 사람이 제정신이냐. 부천은 사억 정도가 적당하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지역들의 부동산 지표를 확인해보고 현재 아파트 시세가 적당한지 앞으로 더 떨어질지 판단해 보겠습니다. 경기 서부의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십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됐었던 부천의 아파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부천 소사구 옥길동에 위치한 옥길 호반베르디움입니다. 스타필드를 포함해서 대형 상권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도권 순환고속도로 접근성이 좋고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옥길 산들초등학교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전용 팔사 타입 매물이 이십일 년 최고가 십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팔사 타입의 분양가는 삼억 육천만 원이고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칠억 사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사 층 매물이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삼억 삼천만 원 하락했는데요. 이 정도로 많이 하락한 걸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옥길 호반베르디움 백오 동 이천칠백삼 호입니다. 팔사 타입 기준 매매가 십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이 아파트에서 가장 최고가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에 거주하시는 오십 대 부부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는데요. 최고가 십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과 최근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이지만 각각 사 층과 이십칠 층으로 층수가 꽤 차이납니다. 층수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십칠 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사 층 매물입니다. 두 거래로만 보면 삼억 삼천만 원 하락하긴 했지만 저층 매물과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동일한 고층 기준으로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 시세를 확인해 보면 백십사 동 저층 매물이 칠억 육천오백만 원부터 나와 있고 심지어 백십이 동 이십이 층 매물은 칠억 구천만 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고층 매물인데도 삼억가량 하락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김포 한강신도시에 위치한 아파트인 이편한 세상 캐널시티입니다. 신축급 단지인 만큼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은데요.
이천십칠 년식 육백삼십구 세대인 이 아파트는 김포 골드라인과 한강신도시 호재로 상승장에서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단지 앞으로 한강중앙공원과 수변 상권이 위치하고 있고 장기역 접근성도 좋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전용 팔십사 타입 매물이 이십일 년 최고가 팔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삼억 삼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일 때 여기서 오억 이천만 원가량 상승했습니다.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십구 층 매물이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나 하락했는데요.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이십이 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캐널시티 오백구 동 구백일 호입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 매매가 팔억 사천칠백만 원으로 이 아파트에서 가장 최고가에 거래됐습니다. 소유자 현황을 보면 파주에 거주하시는 분이 투자 목적으로 상승장 끝물에 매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상승기 때 구 층 매물이 최고가 팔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십구 층 매물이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이억 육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각각 구 층과 십구 층으로 오히려 최근 거래된 매물이 더 고층 매물인데요. 그럼 타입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최고가 팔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 아파트의 팔십사 비 타입 매물입니다. 그리고 최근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팔십사 씨 타입 매물입니다. 이 아파트의 팔십사 타입은 타입별로 금액 차이도 거의 나지 않습니다. 그럼 호가 시세로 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오백이 동 중층 매물은 육억, 오백이 동 십 층 매물은 육억 천만 원에 나와 있고 오백육 동 중층 매물도 육억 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최고가보다 고층 매물도 아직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이 지역의 분양아파트 시세입니다. 분양아파트의 경우 시세 반영이 빠르기 때문에 지역 전체의 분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김포와 부천의 분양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현황은 김포와 부천의 분양 예정인 단지들입니다. 거래가 가능한 아파트 분양권 매물들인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청약 당시 평균 경쟁률 십이 대 일, 최고 경쟁률 이십육 대 일을 넘었던 부천 소사구에 들어설 분양아파트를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분양가 팔억 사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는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육백이십구 세대의 이 아파트는 소사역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분양가가 평균 팔억 사천만 원 선이었고 현재 분양권 매물 대부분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서 분양가보다 싸게 나와 있습니다. 저층과 고층 매물 상관없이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 붙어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피가 가장 크게 붙은 매물이 백일 동 중층 매물로 분양가 팔억 이천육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 떨어져서 나와 있습니다. 청약 당시에는 다소 비싼 분양가에도 경쟁이 치열했지만 현재 마피 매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청약 당시 최고 경쟁률 이 점 사 대 일, 평균 경쟁률 일 점 육 대 일을 넘었던 김포 북병동의 신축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분양가 육억 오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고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이 아파트는 천이백 세대로 이십칠 년에 입주 예정입니다. 현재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칠백만 원에서 플러스 삼천만 원까지 나와 있는데요. 백구 동 저층의 팔십사 타입 매물은 분양가 육억 사천구백사십만 원에서 칠백만 원 하락해서 나와 있습니다. 역 주변 단지들의 삼십 평대 시세가 이 아파트의 분양가보다 비싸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신축 프리미엄이 조금씩 붙어서 나오고 있는데요. 입주 시기가 아직 많이 남은 만큼 신축 프리미엄이 더 붙을 확률이 높습니다. 김포와 부천의 미분양 현황은 어떤지 살펴보니까 김포는 이십사 년 초 미분양 매물이 조금 늘어났다가 적정 수준 이하를 유지하면서 금방 소진됐습니다. 부천에는 이십사 년 미분양 매물이 적정 수준을 넘어서 쌓였다가 역시 금방 소진되면서 현재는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의 미분양 매물이 쌓여 있는 건 시장에 좋은 소식입니다. 그럼 공급은 어떨까요? 김포에는 이십일 년 이후 수요에 비해서 적은 물량이 공급됐습니다. 현재 누적되어 있는 미분양 매물도 거의 없기 때문에 분양권 시장은 물론 신축 아파트 가격도 점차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천에는 이십사 년 수요에 비해서 많은 신축 아파트가 공급됐는데요. 앞으로는 공급이 적정 수준 이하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전세 수요가 기존 신축 단지들로 몰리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 매매 가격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는 보시는 것과 같이 두 도시 모두 전세 가격 상승률이 눈에 띄게 높습니다. 매매 지수는 하락 이후 보합을 유지하고 있지만 전세 지수가 상승하면서 전세와 매매 가격의 격차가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하락장에서보다 전세와 매매 가격 차이인 갭이 많이 좁혀져 있습니다. 만약 이 지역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전세 가격이 받쳐주는 신축 아파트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포와 부천 부동산은 경기 서부 중에서도 호재가 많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많은 투자자들이 몰렸던 지역입니다. 특히 김포 골드라인과 일 호선, 칠 호선 역 주변, 그리고 한강신도시의 신축 아파트들은 택지지구 개발 사업과 역세권 개발, 그리고 교통망 개발 호재로 많이 주목받았습니다. 그만큼 지역 내의 거주자들 뿐만 아니라 외지인 투자자들도 많이 투자했던 곳인데요. 현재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김포와 부천 중에서도 역세권이나 도심 중심부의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매 가격도 일부 상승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매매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김포와 부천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포 한강 센트럴자이 일 단지와 부천 원미구의 팰리스 카운티를 보겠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 중에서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한강 센트럴자이 일 단지 팔십사 타입은 최근 하위 평균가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백삼십삼 동 오 층 매물이 사억 팔천만 원, 백삼십오 동 중층 매물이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어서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합니다. 특히 백삼십삼 동 오 층 매물은 남향 매물인데 현재 다섯 개 부동산에 내놨고 빠른 입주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보통 이런 매물은 급매물이기 때문에 현재 나와 있는 호가에서 금액 조율이 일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천 원미구에 위치한 팰리스 카운티를 보겠습니다. 이 아파트의 팔십사 타입은 최근 하위 평균가가 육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보면 백이십구 동 사 층 매물이 육억 사천만 원, 백이십구 동 십사 층 매물이 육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합니다. 김포와 부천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앞서 말씀드린 매물들의 금액과 조건을 적극적으로 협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 서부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